안녕, 얘들아. <laughs> 자, 이 강의는 검정고시 수업 때문에 선생님 수업을 듣지 못했던 친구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딱 10분의 형태론을 정리해 주겠습니다. 아주 간단하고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내용만 콕콕 집어서 정리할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 10분, 딱 선생님이 10분 안에 정리할 테니까 꼭 집중해서 잘 들어보세요. 요 시간 동안만 이야기하는 거를 머릿속에 다 집어넣으면 너희들이 그동안 수업 못 들었지만 다 들었다고 생각해도 괜찮아. 아주 중요한 개념들. 자, 형태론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책으로는 34쪽부터예요. 선생님하고는 지금 문장론을 공부하고 있죠? 그런데 이 형태론에 대해서 너희들이 알고 있지 못하면 아마 내용을 이해할 수가 없을 거야. 자, 형태론은 크게 두 가지. 형태소가 뭐냐? 이 형태소에 대해서 공부하게 될 거고, 그 다음 두 번째는 형태소보다 조금 더 큰 단위, 단어에 대해서 공부하게 될 거예요. 형태소와 단어 이 두 개의 틀만 세우면 형태론은 끝입니다. 자, 형태소. 형태소는 얘들아 크게 두 가지 기준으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이 형태소가 실질적으로 의미를 가지고 있니? 의미의 여부. 두 번째, 이 형태소가 자립해서 쓰일 수 있니? 자립성의 유무. 이 두 가지 기준으로 나뉘어. 의미를 가지고 있는 형태소를 뭐라고 하냐? 실질 형태소라고 이야기하고, 의미가 없는 형태소를 형식 형태소라고 이야기해요. 실질 형태소, 형식 형태소. 무엇으로 나뉜다고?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 두 번째, 형태소가 자립해서 혼자 쓰일 수 있니? 있으면 혼자 쓰일 수 있으니까 말 그대로 자립 형태소야. 아니야, 나는 못 쓰여. 반드시 누군가가 있어줘야 돼. 의존해서 쓰이는 녀석, 의존 형태소. 이해되죠? 어렵지 않아. 형태소는 이렇게 두 가지 기준으로 네 가지 이야기할 수 있어. 자, 그럼 실제적으로 한번 해봅시다. 선생님이 오늘 저녁에 자전거를 탔어요. 자전거를 탔더니 배꽃이 참 예쁘게 폈더라. 배꽃이 참 예쁘다 라고 선생님이 문장을 썼어. 자, 이 문장을 형태소 분석 한번 해볼게요. 형태소 분석하려면 형태소가 무슨 뜻인지를 알아야겠지? 형태소는 뭐냐? 의미를 가지고 있는 최소 단위야. 다시 이야기하면 최소의 의미 단위라고 볼 수 있어.
이런 거야, 얘들아. 배꽃. 하나의 단어지만 배도 의미를 가지고 있고 꽃도 의미를 가지고 있지? 그러면 이거는 두 개의 형태소. 배, 꽃 쪼갤 수 있는 거야. 배꽃이, 그 다음 참, 예쁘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예쁘다. 하나의 형태소인가? 아니야. 이거는 예쁘라는 어간에 다라는 말이 붙은 건데, 선생님이 지금 방금 어려운 말 썼다. 어간이라는 어려운 말을 썼네. 아이고, 이거 뭐지? 요거는 선생님이 조금 이따가 이야기할게요. 자, 형태소 분석은 우선 이렇게 합니다. 배꽃이 참 예쁘다. 그러면 이거 한번 봐. 실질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이 우리가 이야기한 요거 있지? 요거에 따라서 이 문장을 한번 형태소 분석해볼게. 배, 의미 있어? 의미 있어. 그러면 실질이면서 배, 자립해서 쓰입니까? 자립. 맞지? 꽃, 의미 있어? 있어. 자립해서 꽃 쓰일 수 있어. 자, 이 한번 볼게요. 이는 뭐냐? 주격조사인데 이에 얘들아 의미가 있니? 이에는 의미가 없어. 이거는 형식 형태소. 그 다음에 이 이는 혼자 쓰일 수 있어? 아니야. 반드시 앞에 누군가 체언이 와줘야만 해. 이거는 의존해서 쓰이는 의존 형태소. 참. 참은 뭘까? 참 실질적 의미 가지고 있습니다. 자립해서 쓰일 수 역시 있네요. 예쁘 한번 볼게요. 얘들아, 예쁘의 의미가 있어요? 있지. 프리티하다는 의미 있죠? 그러면 이 녀석은 무슨 형태소? 실질 형태소야. 그런데 잘 봐. 실질 형태소이지만 예쁘. 혼자 쓰일 수 있어? 나는 예쁘. 너도 예쁘. 안 돼. 이거는 반드시 의존해서 쓰여요. 중요한 거 했어. 예쁘는 실질이지만 자립해서 쓰일 수 없는 의존 형태소. 다는 뭐냐? 어말어미라고 하거든. 자, 이거는 이하고 마찬가지로 의미가 없어. 형식 형태소. 그리고 다 혼자 쓸 수 없지? 이거는 의존 형태소입니다. 자, 이렇게 형태소 분석하는 거야. 형태소 분석하는 문제 35쪽에 나와 있습니다. 35쪽에 있는 문제 꼼꼼히 다 풀어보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단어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단어는 가장 중요한 거. 어떻게 나뉘냐? 자, 의미가 있냐 없냐. 의미를 가지고 있냐 없냐로 우선 가장 크게 나뉘는데, 자, 이걸 뭐라고 하냐? 어근이 있냐, 어근이 없냐, 이렇게 나와. 헉, 선생님이 또 어려운 말 했어. 어근. 어근? 아까 잠깐 어간이란 말이 나왔는데, 어? 어간? 어? 어근? 뭐지?
어간과 어근 헷갈릴 수 있어. 여기서 개념 정리하고 갑니다. 자, 어근 먼저 설명할게요. 어근, 말의 뿌리 근자야. 말의 뿌리다 이런 뜻이거든. 그래서 어근이라는 건 뭐냐? 실질적으로 의미를 가지고 있는 부분을 어근이라고 해. 쉬워 얘들아. 말의 뿌리라고 했지? 자, 이렇게 생각해봐. 아까 이야기했던 거. 예쁘로 한번 해볼까요? 예쁘다. 얘들아, 예쁘다에서 의미를 가지고 있는 부분 어디야? 예? 뿌? 다? 아니지. 의미를 가지고 있는 부분은 예쁘, 예쁘, 프리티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예쁘가 바로 이 말의 어근이 되는 거야. 이해되지? 어렵지 않아? 다에는 의미가 없잖아. 예쁘의 의미가 있어. 자, 그러면 선생님, 어간 뭔가요? 이거 예쁘 어간 아니에요? 맞아. 잘했어. 어간은 뭐냐? 언제 이야기하는 거냐면 이거는 단어의 활용을 이야기할 때 쓰는 말인데 활용은 또 뭐냐? 아, 우리 친구들 동사하고 형용사 알지? 동사하고 형용사를 두 개를 엮어서 뭐라고 부르냐? 혹시 알고 있는 친구 있나요? 동사, 형용사를 용언이라고 부르는데 왜 용언이라고 부르는지 알아? 활용하는 말이라고 해서 용언이라고 불러. 선생님, 활용이 뭔데요? 모양의 자꾸 변한다는 거야. 모양이 바뀔 수 있으면 활용. 모양이 안 바뀌면 활용을 못하는 거. 자, 그러면 자, 예쁘로 봅시다. 예쁘다, 예쁘고, 예쁘니, 예뻐서. 자, 지금 계속해서 바뀌지 않는 부분은 어디? 예쁘야. 그치? 자, 예쁘다, 예뻐서, 예쁘고 뒤에 계속해서 바뀌는 이 뒤에 오는 말들은 어미라고 이야기하고요. 활용할 때 바뀌지 않는 이 부분은 어간이라고 이야기. 자, 그러면 봐보세요. 예쁘다 같은 경우는 어근과 어간이 일치하지. 이런 경우는 일치해. 그렇지만 얘들아, 이 단어 한번 볼게요. 먹히다. 자, 이 단어 한번 봅시다. 먹히다 해서 얘들아, 실제적으로 의미를 가지고 있는 부분은 어디야? 먹다지? it. 먹이, 어, 근. 의미를 가지고 있는 부분. 그렇지만 활용을 한번 해볼게요. 먹히다, 먹히고, 먹히어서, 먹히니. 활용할 때 바뀌지 않는 부분은 어디까지야? 먹히까지야. 그러면 먹히가 어간이 되겠지. 이런 경우는 얘들아 어때? 어근과 어간이 일치하지 않아.
어근과 어간이 반드시 일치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 이렇게 일치하지 않는 경우가 있고요. 어근과 어간에 대한 설명은 책 36쪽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보세요. 36쪽 위에 있거든. 자, 그래서 어간과 붙은 녀석. 선생님 하나 더 이야기할게. 어간은 얘들아 아까 누구랑 어울렸어? 어미랑 어울려. 어간의 짝꿍은 누구야? 어미야. 어근의 짝꿍은 누구야? 접사인데 앞에 오는 접사는 접두사라고 이야기하고요. 뒤에 오는 접사는 꼬리미자 써서 접미사라고 이야기합니다. 어근과 어간, 어간과 어근. 자, 이해하지? 자, 그럼 이제 다시 단어로 가. 어근이 뭐라고 했어? 실질적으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게 어근. 어근이 없대. 단어는 어근이 있는 것과 어근이 없는 것으로 나뉘는데, 자, 어근이 없는 품사 우리말에 딱 하나 있습니다. 지금 정리할게요. 아까 이야기했던 조사야. 조사. 자, 우리말 단어는 9가지의 품사로 나뉩니다, 얘들아. 선생님이 구품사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야. 자, 우리말에 품사가 몇 개 있다고? 우리말에는 품사가 9개 있어. 쉬워. 끝에 무슨 무슨 사라고 끝날 거야. 선생님이 벌써 이야기 하나 있어. 우리말은 가장 크게 어근이 있는 거 없는 건 아니는데 어근이 없는 품사 뭐라고? 조사입니다. 자, 어근이 이제 있어. 어근이 있는 것은 다시 또 어떻게 나뉘냐? 첫 번째, 선생님이 품사를 나눌 때 가장 중요한 기준 아까 방금 이야기했는데 뭐였는지 기억나는 사람 있어요? 쭉 아까 뭐 이야기했지? 활용 이야기했지? 자, 단어는 활용을 할 수 있냐 없냐로 다시 크게 나뉩니다. 활용을 해, 활용을 못해. 자, 활용을 하는 거면 모양이 자꾸 바뀌는 거지. 그래서 이 녀석을 뭐라고도 부르냐? 가변어. 변하는 것이 가능하다. 활용이 안 되는 건 그럼 뭐라고 하겠어? 불변어. 무슨 뜻? 변하는 게 불가능하다. 이런 뜻이에요. 자, 활용하는 것은 아까 이야기했지? 무엇 무엇 동사와 형용사 두 개 있습니다. 동사와 형용사는 묶어서 뭐라고도 부르냐? 아까 이야기했어요. 활용할 수 있는 말이기 때문에 용언이라고 부르는 거야. 자, 그 다음에 활용하지 못하는 것은 다시 또 나뉩니다. 여러 가지 기능을 하느냐? 아니, 한 가지 기능만 하느냐? 이렇게 나뉘어요. 자, 한 가지 하는 것은, 한 가지 기능하는 거는 또 다시 두 가지로 나뉘는데, 자, 나는 누군가를 수식해줘. 수식해주는 녀석이 있고, 아니, 난 수식 아니고 홀로 쓰여요.
이렇게 나뉘어. 자, 홀로, 아니, 자, 수식하는 것은 두 가지 품사가 있습니다. 뭐뭐 있냐? 관형사, 그 다음에 부사 이렇게 있어. 자, 관형사는 무엇을 수식해주는 녀석? 얘는 체언을 수식합니다. 그 다음 부사는 아까 이야기했지? 용언을 수식해요. 선생님, 체언이 뭐예요? 체언은 지금 처음 듣는 이야기인데, 자, 체언 이야기할게요. 여러 가지 기능을 하는 말에 세 가지 품사가 있거든. 무엇 무엇 있냐? 명사, 대명사, 수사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세 가지를 묶어서 몸체자 씁니다. 몸의 중심이 된다 해서 체언이라고 불러. 뭐라고 한다고? 관형사가 체언 수식한다고 했지? 체언은 크게 세 가지 있어. 뭐뭐? 명사, 대명사, 수사. 체언은 세 가지 있다. 자, 그럼 한번 볼까요? 명사, 대명사, 수사 세 개. 그 다음 관형사, 부사 두 개. 그 다음 동사, 형용사 두 개. 그 다음 조사 하나. 그럼 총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어? 선생님이 구품사라고 했는데 하나 빠졌네. 뭘까? 홀로 쓰이는 감탄사. 자, 이렇게 해서 우리말은 총 9품사가 됩니다. 얘들아, 자, 한번 보세요. 단어의 체계가 나왔어. 자, 선생님이 그린 이 그림 안 보고 너희들이 머릿속에 그릴 수 있어야 돼. 다시 한번 복습하고 마칩니다. 형태소 의미와 자립성에 따라서 두 가지씩 나뉘었어. 문장으로 형태소 분석했습니다. 문제 풀어보세요. 그 다음에 어간과 어근 구별할 수 있어야 돼. 활용할 때 바뀌지 않는 부분 어간. 어간은 뒤에 어미가 오고요. 어근은 실질적으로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의 뿌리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어근은 누구와 어울려? 접사와 어울리는데 앞에 오는 거 접두사, 뒤에 오는 거 접미사. 문제 풀어보세요. 자, 그 다음 단어의 체계 어근이 있냐 없냐, 실제적 의미가 있냐 없냐, 활용하냐 하냐 안 하냐. 활용하는 거 용언이라고 부릅니다. 동사, 형용사. 동사 알고 있지? 어떤 주어, 체언의 움직임, 무엇 무엇이 어떠하다, 어찌하다에 해당하는 것 동사. 형용사는 어떠하다. 아, 이게 어찌한다. 형용사가 어떠하다. 어떠한 상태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활용하는 것 동사, 형용사. 활용하지 않는 것 체언, 명사, 대명사, 수사. 수식하는 거 체언, 수식, 관형사. 용언, 수식, 부사. 홀로 쓰이는 감탄사.
마지막, 어근이 아예 없는 것 조사. 자, 선생님 숙제 있어, 얘들아. 이게 형태론의 다야. 지금 선생님이 한 15분 이야기했는데 지금 이 15분 동안 이야기한 게 우리 친구들이 한 2주 동안 공부한 것 전체라고 생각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우리 친구들 꼭 해야 하는 거. 단어의 체계를 머릿속에 넣을 것. 선생님 수업 들은 친구들은 요거 시험 봤거든. 그만큼 이게 중요하다는 이야기예요. 자, 선생님이 숙제로 낸 부분 있죠? 형태론 부분. 너희들은 어디까지 혼자 공부해야 되냐? 67쪽까지 공부해야 돼. 67쪽까지 문제 풀고 공부하다가 아, 선생님 도저히 모르겠어요 하는 거는 선생님 찾아서 질문할 것. 알겠죠? 자, 수고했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열공해.